참 예수님, 오늘 자고 일어나니까 아주 하얗게 세상이 변했습니다. 그 눈이 요즘 거의 잘 안 와가지고 야, 이제 겨울이 그냥 눈 없이 지나가는가 보다 이렇게 했는데, 아니 어떻게 예고, 예고했나요? 아, 눈 온다고 그랬어요? 일기예보를 들은 지가 하도 오래돼가지고 <laughs> 네, 그날이 그날 같고 그래가지고요. 네, 그래서 아주 하얗게 지금도 조금씩 이렇게 내리고 있죠. 에, 눈이 별로 없는 겨울인데 그래도 어, 그 겨울을 끝나기 전에 눈을 내리게 해서 어, 보기가 참 좋습니다. 지난 토요일 날, 그 이월 구일 날 저희 본당에서 어, 산악회에서 덕유산 눈꽃 축제를 갔다 왔는데요. 아, 거기는 그래도 눈이 많이 쌓일 줄 알았는데 그 곤돌라 타고 꼭대기에 올라가서 또 조금 더 걸어가지고 어, 향적봉까지 이렇게 갔, 갔긴 했는데 가서 딱 보니까 <laughs> 그냥 눈은 하나도 없더라고요, 어떻게. 에, 그래서 눈은 제대로 보지 못했지만은 예, 많은 분들이 버스 두 대로 갔다 와서 아주 굉장히 내려와서 점심 먹을 때가 더 굉장히 좋았습니다. 뭐 먹은지 아세요? 네, 능이버섯 아시죠? 예, 능이버섯이 들어간 그 닭 백숙이에요. 네, 국물이 아주 약간 거무틱틱하면서 그 닭도 그냥 저 이런 공장식 닭이 아니고요. 노화 기른 닭, 예, 예, 그런 닭으로 예, 삶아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너무너무 맛있게 그냥 먹어서 아주 그 갔다 오신 분들이 아주 대만족, 눈은 보지 못했지만은 닭으로 만족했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눈을 또 맞으면서 또 좋은 하루, 또 즐거운 하루가 되시면 좋겠고요. 오늘은 뭐 여러분이 아시겠지만은 한국가톨릭문화연구원을 후원해 주시는 분들을 위한 후원 미사로 이렇게 또 봉헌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미사의 강론의 주제는 침묵입니다. 그 여러분들 요만한 거 갖고 계시죠? 네, 거기 보면은 이제 매달 그 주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월 달, 이번 달 주제는 침묵입니다.
어, 침묵은 뭐 모든 종교가 다 침묵을 중요시하고 있어요. 예, 정말 제대로 된 종교라고 한다면은 침묵의 중요성, 침묵의 필요성을 다 인지하고 있고요. 또 그것을 실천하고 있어요. 불교는 에, 묵언을 통해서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그 보통 이제 동안거, 하안거 이런 거 하잖아요. 그 완전히 침묵이에요. 침묵 수행을 합니다. 네, 몇 달 동안 그냥 말 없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우리 그리스도교도 역시 침묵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역설을 하고 있어요. 네, 그 물론 성경에도 나와 있고 뭐 다 그렇지만은 이 침묵을 통해서 우리는 하느님을 만나고 그분과 하나가 될 수 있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마다 이 침묵에 대한 중요성을 다 강조하고 있어서 공통된 점은 이 침묵을 하게 되면은 이 내적인 자아, 다시 말하면 참자를 만나게 되고 그 발견하게 되고 알게 되고 만나고 그래서 하나가 되고, 그러니까 참자를 알면은 또 그를 만나면은 그것이 곧 그 참자와 함께 하시는 하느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다는 거, 이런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모든 종교가 이렇게 침묵을 강조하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현대 사회에 들어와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현대 사회는 침묵을 어 이렇게 그 어떻게 보면 이제 버려, 버리는 그런 쓸모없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침묵? 왜 침묵을 지켜? 침묵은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비경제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침묵을 굉장히 도외시하고 쓸모없는 것이라고 이렇게 생각들을 하고 있어요. 정말 침묵은 쓸모없는 것인가? 네. 이런 생각이 지배적이기 때문에 침묵보다는 사람들이 말을 더 많이 하고 있다는 거, 이런 거를 이 시대에 우리가 많이 느끼고 있어요. 그러니까 말이 많은 세상이 돼버렸어요. 네, 사소한 일에도 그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네, 또 분노하고 어떤 경우는 고함을 지르고, 예. 사회가 점점 치열해지고 복잡해지니까 에, 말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는 이런 욕구도 커져가고 있어요.
그 말을 한다는 것은 다시 말하자면 왜 이렇게 말을 많이 자기 말을 해야 되는가? 이제 보면은 사람들이 그 소속감과 정체성, 정체성을 얻기 위해서 또는 확인하기 위해서 더 그런다고 합니다. 소속감, 내가 어디에 소속돼 있다, 이런 거를 알리려면은 목소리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소리를 질러야 돼요. 그렇게 해서 자기의 어떤 존재감, 예, 내가 존재하고 여기 있다, 나를 봐라, 자기를 인정받고 싶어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많은 사람들한테 네, 인정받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 현대사회는 점점 개인주의로 변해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개인주의로 살아가고 있어요. 혼자 살아가는 이런 사람들이 많죠. 또 네, 이렇게 그 개인주의화 되는 이런 현상과 맞물려서 이, 목, 이 사람들이 자기 말을, 자기 목소리를 이렇게 내려고 많이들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을 해도 그냥 자연스럽게 말을 하는 게 아니고요. 굉장히 센 말을 합니다. 네, 가급적이면 센 말을 해요. 예, 상대방이 이렇게 깜짝 놀라게 충격적인 그런 센 말을 해버려요. 그리고 과장된 말을 해요. 뻥튀겨서 얘기하는 거죠. 왜? 그렇게 해야 주목을 받으니까. 뭐 그것뿐이겠어요? 요즘 또 문제가 되는 게 뭐예요? 가짜 뉴스예요. 가짜 뉴스를 만들어서 생산해가지고 유포하고 이렇게 해서 결국엔 자기의 존재감을 드러내고자 하는 이러한 그 잘못된 욕망, 이런 것들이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말이 많아지고 이렇게 해서 굉장히 시끄럽고 혼란스러운 세상이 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실이라는 것이 뭔지, 진리가 뭔지 이런 것이 다 상실돼가고 있어요. 아예 그런 것들이 거부당하는 시대에 살고 있는 실정입니다. 오늘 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 그 말 못하는 귀가 먹은 벙어리 그 병자를 낫게 해주시잖아요. 에파타, 열려라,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거는 말을 어떤 사람은 그 강요된 침묵 속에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목소리를 내야, 낼 수, 내야 되는데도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자유롭게 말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왜곡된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왜곡된 말이 아니라 진실된 말을 해라. 이게 예수님께서 오늘 기적을 보여주신 에파타예요.
그저 우리가 신체적으로 말을 못하는 뭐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런 것을 뛰어넘어서 예수님께서는 말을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진리, 진실을 말하도록 그런 기적을 행하신 거죠. 그리고 또 강요당한 그런 침묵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해방을 알려주시는 그런 말씀이에요. 근데 우리 사회는 지금 그러한 해방, 뭐 진실된 말 이렇게 자꾸 자꾸 묻혀가고 있고 오히려 정말 강요당해서 진실된 말을 못하게 만드는 이런 상황에 놓여 있다는 거죠. 인터넷 보세요. 또 에스엔에스, 스마트폰으로 얼마나 많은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단톡방, 뭐 카톡, 무슨 다른 뭐 에스엔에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마어마하게 거기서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지만은, 그러나 그것은 너무나 쓸모없는 말의 잔치이고 또는 유희라고도 얘기할 수 있어요. 물론 소통이 필요합니다. 필요하지만은 쓸데없는 그런 말과 언어들이 난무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더군다나 가짜 뉴스들, 예? 거짓 뉴스들이 또 난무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제 이런 걸 보면은 이제 이런 거를 통해서 사람들이 갈라져 버려요. 이제 이런 말로, 말이 많아짐으로 인해서 갈라진다는 거예요. 자기와 뜻에 공, 동조하는 쪽은 찬성하고, 예, 자기와 의견이 다르다면은, 예, 그것은 적으로 간주해요. 예, 이렇게 그 적으로 간주하게 되면 그 예를 들어서 댓글, 댓글 굉장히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그 댓글 하나 때문에 사람의 목숨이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예? 그 댓글에 보시면 너무나 그 말이 너무나 강렬하고, 예? 위협적이고, 예? 부정적인 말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 것은 상대방을 비방하고 있어요. 그런 글을 통해서 공격하고 있어요. 왜? 넌 나하고 다르기 때문에. 다르다는 것, 그것 때문에 이렇게 사람을 공격하고, 예, 비방을 해서 그 한 사람을 사회에서 매장을 시키는 이런 상황까지도 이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사람들이 이렇게 격렬해지고 치열해지고, 예, 이렇게 돼버렸는가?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사-, 자기 자신의 어떤 소속감, 정체성 이런 걸 확인받기 위해서 어느 그룹에 내가 속해 있다는 거. 속해 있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왜? 현대인들은 외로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개인주의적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혼자 사는 사람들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외로움이 있어요. 점점 그 외로움이 더 커져가고 있어요. 그 외로움을 그것을 없애기 위해서 어떤 소속감을 필요로 합니다. 그게 바로 공동체예요. 우리가 이 교회 공동체에 함께 살고 있지만은 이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는 서로 그 의지하고 또 서로 협력하고 또 하나가 돼서 우리 하느님을 찬양하는 이런 그 모임이잖아요. 일반 사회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나홀로 가정이 많아진다 해도, 혼자 사는 사람이 많아진다 해도 역시 사람은 혼자 살 수가 없습니다. 외롭습니다. 그럼 뭘 해야 되냐? 그러면 연대를 해야 돼요. 같이 함께 뭔가 서로 엮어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취미생활로, 취향으로 뭐 동호회도 같이 들어가서 동호회 함께 나누기도 하고 단체 생활도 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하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은 물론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친교를 통해서 우리 같은 경우는 교회 공동체는 그런 공동체 안에서 하느님과 하나가 되는 거죠. 일반 사회도 그런 공동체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서로 여러 가지 형태로 네트워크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뭐 혼자 사는 사람들이라 해도 다 네트워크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부정적으로 나타나는 그런 네트워크들이 있어요. 그거는 바로 이런 댓글이라든지 그런 어떤 거를 통해서 굉장히 강렬하게 비방하고 공격을 해대고 가짜 뉴스를 만들어내고 이렇게 함으로써 사회를 혼란 속에 빠뜨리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말과 언어의 과잉 시대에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렇게 혼란 속에 살고 있어요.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이 생각을 하지 않고 머리가 비어가고 속이 비어가는 이런 사람들이 돼가고 있다는 거죠. 정말로 우리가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은 네, 생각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그와 맞물려서 성찰하고 반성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조용히 잠깐 멈추어서 조용한 그런 마음으로 자기의 삶을 돌아보고 또 자기 위치를 확인하고 자기 삶의 의미와 방향을 숙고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침묵이 절대로 필요합니다. 침묵은 굉장히 강렬한 힘이 있어요. 사람을 움직이고 사람을 바꾸어 줄 수 있는 굉장히 큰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 오십일 초의 침묵이라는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오십일 초의 침묵. 네, 이거는, 어, 이전 미국 대통령 오바마 대통령 시절에 그 오바마가 이렇게 그 통해서 나온 그런 이야기인데요. 침묵이 얼마나 중요하고 필요한지를 오십일 초의 침묵이라는 그런 제목을 통해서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바마 대통령이 이제 대통령 시절에 이천십일 년, 예, 그 당시에 그 애리조나 주에서 총기 사건이 일어났어요. 그 정말로 억울하게 죽은 희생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어린 아이부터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당했어요. 그래서 그 죽은 사람들을 추모하기 위해서 추모식이 열렸을 때 그 오바마 대통령이 거기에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그 거기서 연설을 이제 하게 되는데 연설을 하는 도중에 침묵을 지키는 거예요. 오십일 초. 여러분들 그 오십일 초 하면요 굉장히 깁니다. 예, 초 단위는 짧은 것 같은데도 오십일 초. 지금부터 한번 해볼까요? 오십일 초? 네, 오십일 초 딱 그 지나가는 그 시간이 상당히 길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오바마 대통령이 막 연설을 하다가 딱 멈추었어요. 오십일 초. 근데 그냥 머문 게 아니라 그 희생된 사람들, 억울하게 희생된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연설을 하다가 이렇게 그 오십일 초 동안 멈춘 거예요. 말을 안 하고. 그러면서 표정은 굉장히 정말 슬픈 표정, 네? 그런 표정으로 오십일 초를 말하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예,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말은 계속 할, 해야 되는데 감정이 이제 북받치니까 그 슬픔과 예, 예, 그런 노여움까지 이렇게 합쳐져 가지고 아마 말을 중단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모든 그 생중계되고 있었거든요. 예, 미국 예, 사회에 생중계되고 있는 거를 많은 미국인들이, 예, 자국민들이 그걸 보면서 어마어마하게 이 감정이입이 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침묵을 지키면서 자기가 느끼는 감정을 정말 효과적으로 들어 국민들에게 드러내서 국민들의 그 공감대가 굉장히 크게 형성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지켜본 미국 국민들의 마음속에는 이 오바마 대통령에 대한 신뢰가 한층 더 깊게 자리 잡는 그런 계기가 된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침묵의 그러한 어떤 힘이 얼마나 위대한가 이런 거를 잘 알 수가 있어요. 우리 종교적으로도 침묵은 굉장히 필수적이에요. 침묵은 하느님과 소통하고 그분께 접근할 수 있는 수단이고 또 그분이 말씀하시는 그런 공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침묵은 시간 개념이 아니에요. 침묵은 우리 안에 어떤 자리예요. 자리. 자리가 있어요. 공간입니다. 이런 공간이라는 것을 우리가 예를 들어서 베네딕토 성인 같은 경우에 굉장히 그런 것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베네딕토 성인, 누군지 분도 성인 아시죠? 네, 베네딕토 수도회를 만드신 그 어, 성인이죠. 이분이 그 당시에 그 로마로 가서 젊은 시절에 그 거기서 공부를 하면서 출세의 길을 모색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로마에 가서 이렇게 유학을 하다 보니까 너무 로마가 정말 그 뭐랄까 이 퇴, 퇴락에 빠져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에 환멸을 느끼고 이분이 그 거기서 좀 떨어진 곳에 그 수비아꼬라는 동굴이 있어요. 이 동굴로 들어가 버립니다. 모든 세속을 다 끊어버리고 예, 동굴로 들어가 버려요. 그 동굴에서 몇 년 동안 이제 삶을 살아갑니다. 수도 생활을, 수도 생활을 하는 거죠. 네, 거기서 칩거하면서 은, 은둔 생활을 이제 하게 됩니다. 자, 그러한 그 한 삼 년 동안 동굴에 들어갔다고 하는데, 예, 그런 운수 생활을 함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깊이 깨닫고 거기서 하느님을 만나는 체험을 이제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어, 그분은 고행과 이러한 기도, 이런 생활을 통해서 예, 정말로 그 서방교회에 큰 베네딕토 수도원이라는 것을 세우고 어, 그러면서 그 많은 사람들한테 큰 감명을 주는 예, 성인이 됐죠. 네, 이런 베네딕토 성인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우리도 누구나 다 에, 우리 마음속에 베네딕토 동굴이 필요하다는 것을 에, 알아야 된다는 거죠.
마음속에 동굴을 갖고 있어야 돼요. 왜? 어느 때는 우리가 막 말을 하고 행, 말과 어떤 행동을 하면서 살고 있지만은 어느 때는 그 동굴에 베네딕토 성인처럼 들어가서 네, 잠깐이라도 그 기도하는 이런 시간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거를 통해서 내가 거듭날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그 동굴은 침묵이에요. 침묵. 침묵의 장소라고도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 침묵이라는 장소에 동굴에 들어갔을 때 나는 거기서 내 내면을 그대로 들여다보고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또 나는 왜 이것을 하고 있는지, 제대로 하느님의 뜻에 따라 살고 있는지 이런 걸 점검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는 하느님을 만나고 하느님과 하나가 될 수가 있죠. 네, 오늘 이 침묵에 대한 주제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마치면서 저는 제가 가톨릭 시인으로 알려져 있는 박송죽이라는 시인의 제목은 침묵은이라는 제목이 있습니다. 침묵은. 그래서 그 시를 낭독하면서 마칠까 합니다. 침묵은 하느님의 숨결을 느끼는 체온계다. 침묵은 하느님의 지혜를 깨닫는 맥박이다. 침묵은 하느님의 말씀을 듣는 안테나다. 침묵은 하느님의 사랑을 느끼는 평화다. 침묵은 하느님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울이다. 여러분들은 나름대로 이 침묵을 지키면서 거울도 되시고 안테나도 되시고 체온계도 되시고 또 평화가 되시는 우리 자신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